네, 오늘은 기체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기체의 특징들 있잖아요. 그 특징들을 포함해서 어떻게 기체를 다룰 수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될 거예요. 일단 기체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안 보여요. 네, 보이지 않고요. 또 냄새도 없어요. 그 다음에 만져지지도 않아요. 이게 기체의 특징이야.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다루지? 그쵸? 네. 그거를 다룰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고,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지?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페이지 넘겨서요. 자, 일단 우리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주사기하고 피스톤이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이 주사기 속에 공기 입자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림을 표현을 했잖아요. 되게 상당히 단순한 어떤 모형 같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보세요. 기체라는 것은 어떤 이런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다. 특히 여기 이 대기를 채우고 있는 걸 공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공기 입자라고 쳐보는 거예요. 근데 이 공기 입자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공기 입자로 가득 찬 이 주사기 속에 우리가 피스톤으로 힘껏 힘을 주면은 얘가 이렇게 압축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물이 아니라 공기입니다. 공기 상태에서는 이렇게 압축이 되는데 보니까 왜 압축이 되는지 이 모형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공기 입자의 사이가 이렇게 거리가 좁아지고 있죠. 그쵸? 거리가 좁아져서 압축된다는 거예요. 거리가. 자, 보세요. 이런 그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얘가 압축되는 게 여기에서 이렇게 커다랗게 생긴 공기 입자가 이렇게 줄어들어서 압축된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무슨 소리냐? 기체는요, 골고루 퍼져 있어요. 기체 입자들이. 퍼져 있다는 건 무슨 소리냐면 중간중간에 빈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있어요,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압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리고 하나하나에, 그러니까 공기라고 해서 만져지지도 않고 뭔가 맨날 흘러다니는 것 같지만 하나하나의 입자들로 떨어져 있다. 똑똑똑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모형인 거예요. 어, 앞에 그 책 앞에서 이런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풍선이 이렇게 공기가 가득 채워져 있으면 가득 채워진 그 풍선이 이제 조금 지나면 이렇게 시들시들해져요. 시들시들, 쭈글쭈글해지죠. 쭈글쭈글. 자, 그 이유가 여기에 보이진 않지만 이 풍선 표면에 작은 구멍들이 있다라는 얘기고 그 구멍 사이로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는 공기가 아주 작은 입자로 이루어졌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야? 쟤는 입자로 이루어졌고 그 입자는 서로 골고루 퍼져 있고 또 그 사이에 빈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거 우리 한번 같이 선생님 항상 개념 테스트 하잖아요. 여기에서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입자들, 기체 입자들이 어떻게 분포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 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제가 텍스트로 할게요, 저는. 네. 그리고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된다? 빈 공간이 있어야 돼요. 네. 이해되시죠? 네. 그래야만 얘네들을 우리가 잘 설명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피스톤 속의 공기가 이렇게 압축될 수 있었던 것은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이다. 어, 입자의 크기가 줄어서가 아니에요. 입자의 크기가 줄어드는 건 전혀 없고 입자 사이의 빈 공간으로 압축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 주변에서 혹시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여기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기체 입자들이 빈 공간도 있고 스스로 떨어져 있고 뭔가 스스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이 확산과 증발이에요. 확산과 증발. 자, 그러면 여기 아까 개념 테스트에서도 한번 다시 보자면 공기가 들어있는 주사기 끝을 막고 피스톤을 눌렀어. 그럼 피스톤이 왜 들어간다? 입자가 작아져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네. 입자 사이에 거리가 줄어들어서라는 거죠. 그쵸? 입자 사이의 거리가 확 줄어드니까 좁아지니까 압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입자 운동의 증거가 뭐가 있다? 입자 운동의 증거, 확산과 증발이 있다. 네.
확산, 증발은요, 어떤 외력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또 어떤 외부에서 열을 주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도 아닙니다. 그냥 퍼지는 거예요, 그냥. 예. 얘네들이 이렇게 퍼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입자 스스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고, 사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면, 입자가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점점점 추워지면 그 움직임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말하는 입자 움직임이 가장 적어질 때, 그때 온도가 바로 절대 온도 0켈빈이라 하고요. 이때를 마이너스 273도씨라고 하거든요. 네, 그냥 한번 참고로 알아두세요. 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273도 0켈빈이라고 합니다. 이때 온도를. 자, 그리고 우리가 이어서 확산이 그리고 증발이 아까 어떤 증거라고 했냐면 입자가 스스로 움직인다라는 그 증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번 어떨 때 얘네들이 잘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확산은 이렇게 향수 입자가 향수병 뚜껑을 열어놓으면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는 걸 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꽃향기 또는 뭐 마약을 찾을 때 전기 모기향 또는 음식 냄새 이런 것들이 다 확산의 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씨가 춥든 덥든 사실은 계속 냄새는 나지만 그게 사실 조금 더 잘 그 확산이 일어날 때가 있긴 있거든요. 그런 조건들을 먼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온도가 높으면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아무래도 이 보통 우리가 확산이 될 때 냄새 같은 것들이 공기 입자의 움직임에 의해서 조금 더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온도가 높으면 어, 입자라는 것 자체는 온도가 높을수록 좀 움직임이 빨라지니까 네, 그 냄새 분자 자체가 냄새 입자 자체가 좀 더 빨리 움직일 수가 있겠고 또 이거 질량이 작을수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건 아실 거예요. 중력, 중력 아시죠? 만유인력. 네. 우리가 그 만유인력의 그 법칙으로 인해서 그 가속도에 대해서 알게 된 뉴턴의 제2법칙인데요. 이거 무슨 말이냐? 질량이요, 크면요. 잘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예, 움직임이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확산이 잘 일어나려면 질량이 오히려 작아야 됩니다. 질량이 작을수록. 자, 그리고 물질은요, 당연히 기체일 때 기본적으로 빨리 퍼질 수 있습니다. 입자 자체가 좀 더 활발한 상태거든요. 입자 자체가. 자, 일어나는 곳은요, 액체나 기체보다 진공에서 더 잘 일어난대요. 자, 여러분 이거 그렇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뭐 소리 같은 거는요. 오히려 고체에서 잘 전달이 되거든요. 소리나 열 이런 거요. 얘네들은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매질이 필요해, 매질. 얘네들을 옮겨주는 매체가 필요한데 지금 요 확산은 입자 자체가 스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게 훨 낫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아무것도 없이 자기들끼리 이제 확산이 일어나는 게 낫다. 자, 그러면 제가 한 번만 더 이야기를 할게. 지금 보세요. 얘 향수 입자가 이제 이렇게 나왔어. 자, 여기 나올 때는 이제 증발을 하는 거죠. 그쵸? 증발해서 여기에서 이 향수 입자들이 날아가는데, 날아갈 때요. 자기들끼리 또 충돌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충돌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기들끼리 충돌이 일어나면서 계속해서 그 충돌이 확산이 되면서 점점 더 퍼지게 되거든요. 네. 어, 그러면서 아무래도 여기가 이렇게 분자, 입자들이 많이 있다면 입자들이 없는 쪽으로 점점 퍼져 나가겠죠. 이렇게. 그쵸? 많이 있는 곳에서. 자, 그래서 오늘 기억해야 될 게 확산이 일어나는 조건이 요거거든요. 어, 온도, 질량, 상태, 장소, 곳. 온질상곳이거든요. 온질상곳. 네. 저번에 우리 친구들한테 어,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라고 한 가지씩 뭐 말을 해줬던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요 네 가지 조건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가지 온도, 질량, 상태, 장소. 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온도, 질량, 상태, 장소인데 여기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확산이 잘 일어나려는 조건 어떤 게 있다? 온도, 질량, 상태, 장소. 그쵸? 그래서 온도는 어떨수록 높을수록, 질량은 작을수록, 상태는 기체. 아, 그쵸? 기체일 때, 그리고 장소는 진공일 때가 가장 빠르다. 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증발 한번 알아볼게요. 증발. 증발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증발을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물이 끓는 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물이 끓는다는 거는 비교적 이 물 속에서부터, 물 표면도 맞지만 물 속에서부터 물 분자가 수증기로 이제 바뀌어서 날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증발은 뭐냐면 반드시 표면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이 표면들. 자, 이 표면들이라고 하면 이 물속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물속에서는 비교적 서로서로 끌어당길 수 있는 물의 인력들이 굉장히 강한 상태지만 표면은 바로 보세요. 표면에서는 위에 자기를 누르거나 당기는 물이 없잖아요. 얘네들이 인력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이고요. 그리고 스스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서로 튕겨서 나갈 수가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뭔가 하지만 얘네들한테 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있어요. 스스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근데 표면에서 전달되는 어떤 약한 열에 의해서도 그 에너지가 쉽게 올라가서 자기가 좀 쉽게 끊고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 증발이라고 하면은 뭔가 아주 더운 곳이나 뭔가 막 그런 곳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추운 곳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추운 곳. 예를 들면은 어, 구름이 이제 굉장히 추운 곳에 있다고 쳐봐요. 그럴 때도 그 구름 속에 있는 얼음 알갱이들, 그 얼음 알갱이에서 수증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신기하죠. 아주 작은 얼음 알갱이에서 수증기가 이렇게 나와요. 증발해서 나와가지고 그 수증기들이 또 다시 얼음이 다른 얼음의 응결핵을 응결핵을 쫓아서 이렇게 또 가서 또 붙어요. 수증기들이. 이렇게 그래서 약간 하나하나 수증기들이 하나하나 붙다 보니까 그 얼음 결정이 약간 다르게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물의 증발 어떻다? 끓는 현상과는 좀 다르고 또 표면에서만 일어나야 된다. 증발이 잘 일어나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높아야 되겠죠. 그리고 습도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아마 3학년 때, 중3 때 포화 수증기라는 어떤 개념을 배우실 거예요. 대부분의 공기는 최대로 품을 수 있는 양이 있어요. 최대로 품을 수 있는 수증기량이 있거든요. 그 수증기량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수증기가 최대로 이렇게 공기 중으로 이미 증발됐다고 쳐봐요. 더 안 날아가요. 증발이 더 이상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온도는 낮더라도 증발은 어떻게 될 수도 있는데 습도가 높으면 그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 돼요. 예. 그래서 습도가 낮은 날 증발 잘 되고 아무래도 또 바람이 잘 분다는 거는 보세요. 그 여기 이 표면에 있는 수증기들 아니 물들이 이렇게 증발을 했어. 근데 여기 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바람이 불어서 바로바로 여기에 새로운 어떤 증기가 별로 없는 그 새로운 공기를 전달해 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는 이 바람이 불면서 뭔가 에너지를 더 운동 에너지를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바람이 세게 불수록 빨래가 잘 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증발은 표면적에서만 일어나기 때문에 표면적이 좁은 상태보다 이렇게 넓은 상태일 때 훨씬 더 잘 증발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온도, 습도, 바람, 표면적이 중요하다. 여기에다가 뭐라고요? 온도, 습도, 바람, 표면적 이렇게 관련해서 적어봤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한번 조금 확인해 볼게. 여기 보시면 어항 속 물이 점점 줄어든다. 이런 게 바로 대표적인 증발이죠. 그쵸? 증발하는 거. 빨래 마르는 거 증발. 마약을 찾는 건 이건 냄새 분자가 이제 떠다닌 거니까 확산. 이슬이 사라졌대요. 증발이죠. 네, 음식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것, 이거 확산. 냄새 퍼지는 거 확산. 네, 약간씩 좀 다른 차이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책에서 이어서 보시면이 확산에 대한 실험과 증발에 대한 실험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확산 실험은 보통 여기에 이 암모니아수를 가지고 하는데요. 암모니아라는 건 대표적인 염기성 물질이에요. 자, 이 염기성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실험을 할 거냐면 이 솜을 먼저 준비를 해놓고 이 솜에는 암모니아 말고 정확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페놀프탈레인을 묻혀요. 페놀프탈레인은 대표적인 지시약. 염기성에서 붉은색을 띠는 지시약이야. 그러면 이 지시약을 이렇게 준비해 놓고 나서 뭐 한다? 요 가운데 떨어뜨린 게 암모니아수예요. 예, 가운데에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놓습니다. 시간이 지나잖아요. 색깔이 변하기 시작해요. 이건 뭐예요? 이 암모니아수가 순간 여기서 이제 확산, 증발한 다음에 확산이 되겠죠? 여기서 증발해서 확산이 되어가지고 갈 때 모든 방향으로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선 어떤 바람이나 어떤 외부의 열, 에너지를 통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기체 입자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세톤을 이렇게 저울에 올려놓고요. 처음에 무게를 쟀다. 그 다음에 무게가 다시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다? 이 아세톤 입자가 거름 종이에서 증발돼서 갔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는 친구들이 있어. 선생님, 이게 그러면 혹시 사라진 거 아닌가요? 사라졌다라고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네, 네, 사라진 건 아니죠. <laughs> 사라진 건 아니고 아마 그런 실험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거기 뭐지? 이렇게 그 보시면 여기에 물을 끓여. 물을 끓여가지고 여기 증기가 나와요. 그럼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처음에는 이 물이 끓자마자 이게 여기 처음 나온 거는 수증기라서 수증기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안 보입니다. 근데 조금 있으면 김이 모락모락 하거든요. 그때 여기 눈에 보이진 않아도 이렇게 염화 코발트 종이를 대보면 그 종이가 변해요. 신기하죠? 그 종이의 색깔이 변하면서 물이 확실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끓었다고, 증발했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주에 해야 될 게, 이제 본격적으로 입자가 지금 뭔가 움직임을 가지고 스스로 움직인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써먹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서 그거를 친구들이랑 먼저 이야기했었거든요. 네, 이거 실험 설계하는 거는 나중에 보시고, 자, 기체 부피를 변화시키는 게 있습니다. 기체 부피를 변화시키는 게 우리가 풍선 하나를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이 풍선이 만약에 아직 묶여있지 않은 상황이야. 그러면 만약에 묶여있지 않은 상황에서 풍선을 크게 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크게 만들 수 있을까? 처음 떠오르는 상황은 입으로 바람을 불어넣는 거죠. 네, 첫 번째는 N을 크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 이 large N이 뭐냐면 여기도 있는데 이게 바로 입자의 개수예요. 입자 개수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쵸? 두 번째는 얘를 어떻게 하면 될까? 뜨거운 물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 T를 올려준다는 거죠. T. 그쵸? 온도. 온도를 올려준다는 게요. 여기 없었네. 온도였습니다. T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이 풍선을요, 가지고 어디로 가면 되냐면, 거기 비행기를 타고 하늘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예. 그러면 비행기를 타고 올라간 하늘에서는 평소 대기압, 지표면 가까이에 있는 기압보다 훨씬 약해져요. 원래는 이렇게 세게 누르던 풍선을 이렇게 약하게 누르니까 풍선 내부의 압력에 의해서 커집니다. 근데 이런 현상이 자연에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지구과학 할 때 돌들도 암석도 땅 속에 있다가 튀어나오면 왜 튀어나온다고 그랬지? 보통 그 돌 아래에 있는 맨틀의 움직임 때문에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그 돌들이 갖고 있는 자기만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스스로 부셔진다, 풍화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압력이 되게 무서운 거예요. 내부에 갖고 있는 압력. 네. 그래서 이렇게 압력 여기서 이게 외부 압력이거든요. P out. 그래서 외부 압력이 어떻게 되면 줄어들면 부피가 변할 수가 있죠. 그렇죠? 몇 개 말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충돌 횟수라고 합니다. 충돌 횟수. 입자끼리 충돌이 얼마나 많은지. Large V는 그 부피가 되겠고 small V는 velocity에서 속도가 될 거예요. 속도 이제 입자 속도. 그리고 P out, PI가 외부 압력, 내부 압력이 돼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아주 기본적인 개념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네, 한번 보시고 또 문제 풀고 한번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